이렇게 생겼어요. 길게 돼 있어요. 이거 정말 어르신 뵈러 가거나 그럴 때 그 위에다가 딱 올려가지고 먹는 거 진짜 맛있어요. 진짜 진짜 맛있어. K-food 요즘 뭐 난리 있잖아요. 한국 음식 이거 몸에도 좋고. 여러분, 사과드리겠습니다. 너무 예뻐서. <laughs> 사과의 말씀을 하면. 아, 농담이고요. 여러분 한번 웃으라고. 안젤리나가 되게 희한한 버릇이 생겼어요. 뭐든지 자꾸 매 눈으로 보게 되는 거예요. 여기 압구정 현대백화점을 가면은 팝업 행사를 많이 해요. 정말 이런 거 맛있다, 이런 거 정말 특이하다, 이런 거 꼭 먹어보고 싶다 하는 것들이 들어와서 자리를 차지하고 행사를 하거든요. 줄을 굉장히 길게 서면 그 뒤에 가서 줄을 무조건 서요. 대부분 줄을 길게 선 집이 맛있긴 하더라고요. 제가 워낙에 또 김 좋아하고 잣 좋아하고 고소한 거 좋아하고 막 이런 거 아시잖아요. 이 김부각 같은 경우는 과자 대용으로 출출할 때 밥 대신 먹을 수도 있는 거라서 제가 김부각은 눈에 띄면 굉장히 많이 사드리거든요. 보니까 딱 김부각을 팔고 있는데 이건 약간 퀄리티가 있는 김부각인 거야. 그래가지고 제가 얼른 이제 두 세트를 샀어요. 집에 와가지고 그걸 하나를 탁 뜯어서 먹었는데 금방 순삭해버렸네. 그 다음날이 됐는데 너무 먹고 싶은 거야. 갔더니 끝난 거예요. 팝업이 끝나버린 거야. 보니까 이게 바삭이라는 브랜드더라고요. 이거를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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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여러분과 같이 먹으려고 나 그것 좀 주면 안 돼? 같이 나누고 싶어 라고 해서 이렇게 안젤리나가 가져왔습니다. 되게 많은 맛을 런칭을 하셨더라고요. 보면 된장 쑥갓 김부각도 있고요. 근데 제가 먹어본 거는 참깨 연근 김부각이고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 앞에를 이렇게 뜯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예. 이 맛이야. 너무 좋아. 안젤리나가 과자 끊은 지가 굉장히 오래됐거든요. 그렇지만 그 바삭한 기억은 머릿속에 있잖아. 그럼 얼마나 평상시에 먹고 싶겠어, 그 바삭거림을. 좀 멀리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바삭이 그리워질 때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저는 김부각을 엄청 엄청 사랑하는 편. 연근의 고소함과 참깨의 고소함이 다 요 안에 들어있거든요. 바삭거려. 안젤리나가 보면 느끼한 거, 바삭거리는 거 막 이런 거 좋아하는데 살을 안 찌게 하려고 얼마나 노고가 많겠어요. 근데 요거 더 맛있게 먹는 방법 뭔지 알아?
밥을 생채나물 같은 거 있지, 그거 비벼. 그 위에다가 딱 올려가지고 먹는 거야. 진짜 맛있어. 진짜 진짜 맛있어. 그리고 계란 후라이 해가지고 그 간장에 비비잖아 우리. 응? 비벼가지고 그 위에다가 이렇게 탁 해가지고 올려서 먹어. 진짜 맛있어. 응? 저 쩐내 약간 막 기름 냄새 있잖아요. 그러면 안젤리나 그냥 딱 손 놔버려. 전혀 쩐내 안 나거든요. 예. 이거는 텔레비 보면서 과자 대신, 입 터졌을 때, 그럴 때 먹으면 너무 좋은 거. 김만 먹으면 조금 섭섭하잖아. 포만감도 없고. 근데 김부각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요. 땅콩 김부각, VASAK 아시안 향신료 땅콩 김부각도 있어요. 이거는 진짜, 응? 외국 가실 때 하나씩 들고 가셔가지고 술 한잔. 뚜뚜루뚜뚜. 아, 이거 내가 안 좋아하는 거야.
이거 뭐예요?
맛있는데? 여기 뭐가 향신료가 들어갔는데 약간 미국 냄새? 이렇게 먹어보니까 나쁘지 않아요. 이거는 진짜 와인 안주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와인 안주. 공장에서 나온 게 아니고 이게 수제로 만드는 거기 때문에 하나하나 또 정성이 들어갔다고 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보면 들깨, 깻잎, 김부각이 또 있어요. 제가 이것도 한번 맛볼게요. 어떤 때 보면은 맛이 이렇게 많은데 뭐 한 가지만 리뷰하면 뭐 딴 거 맛은 어떨까 막 이런 생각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내가 먼저 봤던 이 패키지보다 이게 확실히 편하긴 하네요. 갖고 다니기도 편하고. 어머머머머머, 웬일이야? 이렇게 생겼어요. 들깨가루의 고소함과 깻잎의 향긋함이 여기 들어가 있거든요. 특이하고 맛있어. 큰일 났다. 나 이제 촬영 갈 때 이것도 바리바리 싸가지고 가서 계속 먹는 거야. 그러면 사실 체중 조절을 하다 보면은 되게 허할 때가 많거든. 헛헛하고 진짜 뭐래도 있으면 막 먹고 싶고 막 이럴 때 많은데 이런 거 그냥 몇 개씩 집어 먹으면 확실히 도움이 되는 것 같아서 안젤리나는 좋아하는 편입니다. 이게 포장 방법이 여러 가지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이런 포장도 있어요. 여기 두 개씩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여기 뜯기 좋게 돼 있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여기는 또 이렇게 길게 길게 돼 있어요. 여기 거는 조금 더 많이 잘라진 게 많고 이쪽 패키지에는 이렇게 좀 길게 들었거든요. 여기 또 선물 포장 있거든요. 10,000원을 추가하시면은 이렇게 선물 포장을 해주세요. 어디 선물하기 너무 좋을 것 같아, 그치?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바삭이 들어가 있고요. 이거 정말 어르신 뵈러 가거나 그럴 때 선물 드리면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바지 음식 보내듯이 신경을 많이 쓰신 김부각 여러분께 소개해드렸습니다. 가격 구성 너무 좋게 해왔고요. 이벤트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더보기란 들어가셔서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왜 집집마다 뭐 3대째 내려오는 간장, 3대째 내려오는 고추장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이게 시어머니한테 배웠대요. 그랬는데 하필이면 그 며느리가 푸드 디렉터였던 거야. 그래서 그거를 여기에다가 녹여낸 것 같아요. 정말 김부각 그 정도 짜기에 그 정도 바삭거림과 그 정도 이렇게 그거 비율 맞추는 게 쉬운 문제가 아니거든. 옷이 너무 많이 입혀져도 맛없어. 김맛하고 찹쌀하고 그 튀김 정도가 굉장히 어우러져야 그 입에서 바삭거릴 수 있거든요. 진짜 맛있어요. 우리 알죠? K-food 요즘 뭐 난리잖아요. 파리에서 요거 한번 팝업을 하셨나 봐요. 근데 뭐 완전히 뭐 파리에서 반응이 아주 폭발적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건 또 뭐 괜히 갑자기 뭐 애국심 같은 거 생기잖아. 그래, 한국 음식이야. 그래, 니네 아무리 빠다 그런 거 많이 먹어도 우리 한국 음식 이거 몸에도 좋고, 응? 먹으라고. 오늘 VASAK 소개해드렸습니다. 바삭! 바삭 바삭!